말씀 공독 읽겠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장 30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네, 다음 목사님 올라와 주셔서 말씀 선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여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 국회 앞에서 외치며 기도하는 모든 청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애국 시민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학자들은 말하기를 히틀러가 유대인 600만 명을 죽인 것이 아니라 히틀러의 그 잘못된 정치의 야망, 이 잘못된 편향된 그 정치적 성향을, 그 잘못을 지적하지 않은 많은 유럽의 침묵하는 지성인들이 죽었다라고 이렇게 역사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침묵은 죄입니다. 침묵은 살인입니다. 오늘 아까 유빈이 형제님, 또 희원 형제님, 우리 젊은 청년들이 외친 것처럼 지금 이 나라가 참으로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혼돈과 그리고 어려움 속에 이 나라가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보다 더 위험한 것은 많은 젊은이들이 허무주의에 빠져서 인생 포기하면서 자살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 자살하는 젊은이들이 감소할 수 있도록 인생의 꿈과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젊은이들이 정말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더욱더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다. 그래요. 사는 것이 사명입니다. 예, 삶 자체가 사명입니다. 이 대한민국은 빚진 나라입니다. 이미 역사의 무대 앞에 사라질 수밖에 없었지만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계 여러 나라들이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함께 지키고자 눈물과 피와 땀을 흘린 것이 바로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에 지금 그러나 젊은이들이 많이 깨어나고 있는데 더 많은 젊은이들이 허무주의에 빠지거나 세상에 잘못된 곳에 빠지지 아니하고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외치고 외치는 젊은이들이 더욱더 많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서 40장 30절부터 31절 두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앙망하면 새 힘을 얻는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면 새 힘을 얻습니다. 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면 새 힘을 얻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기서 앙망하다는 이 히브리 단어는 카바라는 히브리 단어를 쓰는데, 이 카바라는 단어는 바로 이 연약한 것과 여기에 종이는 정말 연약합니다. 금방 찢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종이에 여기에 가죽을 같이 딱 묶어가지고 이렇게 삐뚤어서 하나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로 묶다. 여호와를 앙망하다. 이 앙망하다는 단어의 뜻은 바로 연약한 것과 강한 것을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묶는 것을, 비틀어 묶는 것을 바로 앙망이라는 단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믿고 정말 성령의 불을 받고 그리고 예수의 보혈에 의지하는 사람은 어떤 어려운 환경도 오히려 그 어려움이 디딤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위기가 반드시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젠가부터 대학생 때부터 공산주의 사상을 좋아한 몇 명이, 이것을 우리 주사파라고 그러는데, 공산주의 사상을 좋아하는 몇 명이 국가의 지도자가 되면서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이 점점점 이렇게 아까 희원 형제가 말한 것처럼 전체주의 또는 사회주의로 흘러가는 모습을 우리가 정말 요즘에 어린아이까지도 많은 어른들까지도 다 알게 되어서 다시 한번 이 자유 대한민국이 어떤 사회주의나 헛된 것으로 가지 아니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통일로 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다시 한번 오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즉 국가적으로 참으로 어려운 문제가 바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이렇게 법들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도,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데, 차별금지법은 겉으로 볼 때는 참 좋은 것 같지만 이 내용을 들어가면 거기에 독소 조항이 있는데 바로 성적 지향을 허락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남자가 남자와 결혼하고 여자가 여자가 결혼해도 합법적으로 허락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젊은이들이 무분별하게 잘 몰라서 참으로 동성연애에 빠져가지고 이 나이 젊은 나이에 너무나 고통하고 있고, 그리고 참으로 많은 젊은이들이 꿈과 소망을 잃고 죽어가는데, 만약에 동성연애를 합법화시켜버리면 누가 군대를 갈 것이고, 지금도 가정이 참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국가의 미래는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반드시 차별금지법이 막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 남자와 남자 결혼하는 것은 죄입니다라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대로 정말 남자와 남자 결혼하고 여자가 여자 결혼하는 것은 죄입니다라고 말하면 그 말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벌금을 물리는 이런 참으로 악한 법이 바로 차별금지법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거리에서 특별히 여기 국회의사당 앞에서 우리는 공산주의가 좋고 우리는 사회주의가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공산화돼도 됩니다 라고 외친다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 자유대한민국인데 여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차별하면 우리가 차별했다 해서 역차별되는 참으로 국가가 혼돈에 빠지는 그런 정말로 케이아스 되는 혼돈에 빠질 수 있는 법이 바로 차별금지법이기 때문에 많은 목사님들이 특별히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 대한민국 많은 목사님들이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나라는 지금 휴전 상태입니다. 군사학적으로 휴전이라는 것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치열한 전쟁이 휴전입니다. 아까 유민 형제가 말한 것처럼 연평도 사건, 또 천안함 사건, 또 많은 우리 한국인은 지금 이 서울 안에서도 또 이 안에서 안기부에서 국정원에서 바로 이 간첩들을 지금 잡았는 것을 우리가 신문지상이나 뉴스에서 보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이라면 이 남한 안에 이 공산주의 북한을 돕는 그런 많은 간첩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모든 뉴스들이 말하는 팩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보안법이 만약에 폐지된다면 간첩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더욱더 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보안법은 계속해서 유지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만약에 남북이 하나 되면 그때는 이제 없어도 되겠죠. 다시 한번 북한이 핵을 가지고 이 남한을 정말 계속해서 이렇게 호심탐탐 공산을 하려고 하는 이런 정말 치열한 보이지 않는 전쟁 휴전 상태인데 반드시 이 나라가 정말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남북이 하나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독일처럼 피 한번 흘리지 아니하고 이 나라가 통일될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 1200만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나라를 지키며 자유를 소중히 지키면서 남북이 통일될 수 있는 그런 정말 힘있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주민자치기본법을 우리나라는 읍면동읍에 이 자치기구들이 3491개나 되는 많은 자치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이 잘 운영되고 있는데 이번에 주민자치기본법을 다시 개정하려고 하는데 개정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이냐면 바로 주민의 자격을 우리 일반 이 주민들뿐만 아니라 그 주민이 아닌 사람들도 거기에 포함을 시킨다는 것이 바로 주민자치법의 매우 중요한 위험성이 바로 주민자치기본법입니다.
이게 만약에 통과된다면 우리나라는 참으로 이 북한처럼 감시체제로 들어가고 그리고 정말 공산화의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깨어있는 교수님들, 지성인들, 수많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많은 외국 목사님들이 주민자치 기본법 개정을 지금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여호와를 앙망하며 새 힘 얻어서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 합심으로 이제 기도할 텐데 음악을 틀어주시고요. 함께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의인 10명만 있어도 이 나라 지켜준다 했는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정말 주님을 그리워하고 주님을 소망하면서 기도하면서 이번 2월 한 달 동안 또 3월간 계속해서 이 나라 지키는 기도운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기도할 때 특별히 나라가 이 위기 가운데 있는데 정치에 야합하거나 정치에 끼우끼우도 하면서 참으로 국가에 아부하고 정치의 권력에 맛이 들어서 이렇게 바르게 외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정치 목사 한 명도 없게 하시고 정말 우리 전광훈 목사님처럼 나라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이 참으로 악한 길로 갈 때 거리에서 외치고 정말 외치는 그런 선지자적인 하나님의 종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우리 의사 선생님들, 또 교수님들, 또 입법사법 행정에 깨어있는 많은 국가 관료들, 또 변호사님들, 또 여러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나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주의 영이 임하게 해달라고 정말 주를 앙망합니다. 연약한 내가 강하신 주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으로 이 민족이 살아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주의 함창으로 이 나라 붙들어 달라고 주의 함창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여호와가 오시옵소서. 소년이라도 곤비하고 피곤하지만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다 할 것이요 다른 마귀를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싸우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카바 카바. 아버지 연약한 우리가 아버지 전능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성령의 불을 계속해서 쏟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70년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아름답게 지켜왔는데 요즘에 많은 젊은이들이 마약에 빠지고 술에 취하고 아버지 동성연애에 빠지고 참으로 이 나라가 총체적인 위기에 아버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많은 깨어나는 청년들, 수많은 청년들을 축복해 주시고 정말 이 청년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천국적으로 일하는 청년들을 축복해 주시고 또 깨어 기도하는 많은 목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애국 성도들 모두 모두 일어나서 이 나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혼란에 빠진 이 나라를 바라볼 때 여호와 여호와여 여호와여, 몇 년 전부터 아버지 공산주의 사상을 좋아해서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입법 많은 부분에 아버지 공산주의 사상을 아버지 심으려고 하는 부자들의 세금을 아버지 하나님 걷어서 가난한 자를 나눠주자는 이런 참으로 평등을 주장하지만 자유를 아버지 망치는, 아버지 인간의 창의력을 망치고 아버지 국가 경제를 망치는 이 참으로 아버지 잘못된 모든 주사파 세력이 떠나가게 하시고 문화라는 이름을 가지고 공산주의를 심는 네오막시즘 여호와여 분별하게 하시고 여호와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추운 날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전국 곳곳에서 아버지 토요일마다 기도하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앙망하라, 내가 새 힘을 주리라. 이 대한민국 여호와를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의 남한의 풍요로움과 자유가 오히려 방탕과 방종으로 갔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남한의 자유와 풍요로움이 통일의 재료가 되어야 되는데 그동안 70년의 기회를 줬는데 여호와여 그 기회를 놓쳐버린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소서. 오 주님, 한국교회 일어나게 하소서. 아버지 라삼달라리 하라바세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앞장서 일하는 우리 정광훈 목사님과 아버지 수많은 많은 외국 목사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주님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대학 총장님들, 일어나 외치는 대학 총장님들 축복해 주세요. 신학대학 총장님들 일어나게 하시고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남한의 국정원에서 간첩들을 지금 잡아내고 있는데 이것이 아버지는 뉴스에 나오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무덤덤한 이 대한민국 백성들을 깨울 수 있도록 여호와여 더 깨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외치지 않으면 거짓 진리가 되고 아버지 진리가 거짓돼버리는 이런 참으로 케이아스, 이 잘못된 상황들을 다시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옛날 학자 선지자 이사야가 외친 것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새 힘을 내가 부어주리라 했사오니 여호와 대한민국 새 힘 얻어서 아버지는 전세계 아버지 통일을 넘어서 전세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여호와여 기름 부으소서. 라바산달라리 하라바세 아버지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정치에 도덕성이 없으며 그 나라 정치는 망한다 했사오니 아버지 정치에 도덕성이 없는 이 정치를 꾸짖는 우리 아버지 전광훈 목사님과 모든 외국 목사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호와여 다시 한번 여호와 여호와여 이 나라가 바로 세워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선한 선한 아버지 힘으로 선한 마음으로 이 땅을 이길 수 있도록 대한민국 1200만 모든 아버지 목사님들 성도님들 하나 되어서 이 아름다운 아버지 1월 넘어 이제 하나님이여 새해 아버지 구정을 넘어 아버지 2월달에 다 일로 외치게 하시고 아버지 토요일마다 온 백성이 나와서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여호와 여호와여 모든 질병 가운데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했사오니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호와 여호와여 연단이 있다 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있다 했사오니 이 질병 속에서 우리가 회개하며 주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이 질병 속에서 우리 연단하시는, 우리 믿음을 연단시키는 이 연단 더 강한 믿음으로 이 질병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이 질병을 통해 하나님 영광을 드러낸다 했사오니 여호와 여호와여 아버지 하나님의 주께서 이 질병을 통하여서 주 영광 받으소서. 라바삼달라리 아라바세 대한민국 다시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특별히 많은 젊은이들 1년에 14,000명이나 아버지 죽어가는 많은 젊은이들, 하루에도 수십 명이 자살하는 대한민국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해주세요. 여호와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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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할지어다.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임을 선포하는 강력한 아버지 부흥의 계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나무가 흔들리면서 성장하는 것처럼 아버지 고난 가운데 성도의 믿음은 더 강해진다 했사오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되어서 아버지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아버지 자빠지지만 여호와 여호와여 샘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할 줄 믿습니다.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많은 청년들 그리고 청소년들이 무분별하게 잘 몰라가지고 동성연애에 빠지고 또 세상에 잘못된 것에 노출되는데 정말 많은 청년들이 깨어나서 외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인생의 소망을 얻을 수 있도록 대한민국 2030 청년들이 다 일어날 수 있도록, 아까 유빈 형제가 공부해야 된다고 했는데 공부해야 돼요. 공부 안 하면 참으로 우리가 허무하게 내 인생을 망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공부를 깨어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말씀 붙잡고 일어나게 해달라고 정말 이사야서 40장 31절 여호와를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앙망하면 샘을 얻습니다. 그래서 양창으로 대한민국 2030 청년들이 전부 다 일어나게 해달라고 토요일마다 거리마다 나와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대한민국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저희 합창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다시 한번 2030 아버지 대한민국 청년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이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대한민국 2030 아버지 20대 30대 많은 청년들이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여호와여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라바삼달라리아 라바셈디아 한 시대에 다니엘을 쓰신 것처럼 아버지 청년 다니엘을 쓰신 것처럼 한 시대에 청년 요셉을 들으신 것처럼 아버지 한 시대에 참으로 하나님 여호와여 아버지 어린 소녀 정말 에스더를 들으신 것처럼 아버지 청년에 대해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기도할 때 국가적 지도자로 성장할 줄 믿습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 두려움과 맞서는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라 했사오니 아버지 진정한 용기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다 했사오니 아버지 이 아름다운 계절, 이 겨울의 계절, 겨울은 아버지 봄을 기다리는 성장의 계절이라 했사오니 여호와의 움츠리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대한민국 많은 청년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맑은 정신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마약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동성연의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감정에 아버지 노예가 되어서 인생의 소망을 사명을 잃어버린 자 다시 돌아올지어다. 사명을 잃어버린 자 돌아올지어다. 아버지 자신의 감정에 빠져 헤매는 자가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을 붙잡고 자신의 감정을 이겨나가며 날마다 의지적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국회의사당 앞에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라바삼달러리 아라바세 아버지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2030 청년들이 아버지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사오니 계속 일어나게 하시고 많은 깨어있는 지성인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할 것은 한국교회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신학대학 때 사명받은 많은 아버지 정말 목사님들, 너무나 훌륭한 목사님들 많이 계신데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아버지 전체 많은 목사님들이 더 일어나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한국교회 어떤 교회도 작은 교회는 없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어떤 교회도 작은 교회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모두가 다 정말 영향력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살려내는 곳이니까 영을 살려낼 수 있도록 우리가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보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한국교회 모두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저담창으로 목사님들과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모든 목사님들 그리고 대한민국 교회를 축복해달라고, 또 입법, 사법, 행정에 많은 크리스천들이 정말 제 목소리를 다 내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살리게 해달라고, 또 코로나가 빨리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호와의 모든 자영업자들을 축복해달라고 저담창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라바삼달러리아 라바삼달러리아. 하나님 여호와여 기름 부으세요. 하나님의 종들이 아버지 선지자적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은 싸우는 것이라 했습니다. 믿음은 투쟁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믿음은 신앙의 고백이라 했습니다. 아버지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아버지 타협하거나 아버지 야합하는 그런 정치 목사 한 명도 없게 하시고, 잘못된 것을 꾸짖는 이사야처럼 아버지 예레미야처럼 아버지 에스겔처럼 다니엘처럼 잘못된 꾸짖는 하나님의 많은 종들이 더 일어나게 하시고, 이 대한민국 주께서 사용할 것을 믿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처럼 한국의 영성이 아버지 하나님의 전 세계를 아버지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마지막 시대 마지막 아버지 last last banquet, 마지막 아버지 잔치, 예수의 재림 마라나타 마라나타를 준비하는 여호와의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추운 날에도 이렇게 외치며 기도하는 우리 많은 청년 지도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여호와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법을 만드는 이 국회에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깨어있게 하시고 이 국회에 기도하는 많은 기독 국회의원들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여야를 뛰어넘어서 많은 크리스찬 장로님들 집사님들 일어나서 이 나라 온전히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인가, 무엇이 주님을 위한 것인가 아버지 결단하게 하시고 몇 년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등져버리고 신앙을 저버리고 저 중국의 아버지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를 부숴버리고 아버지 십자가를 다 아버지 불태우고 아버지 선교사들을 추방시키고 아버지 믿는 자를 잡아 죽이는 이런 아버지 공산 치하에 아버지 중국 교회 지하교회를 주께서 일으켜 주시고 이 대한민국 교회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여호와여 아버지 지킬 때 나라가 있을 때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돌아주시옵소서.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없고 신앙도 아버지 유지할 수 없사오니 선교도 아버지 있을 수 없사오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가 위기에 아버지 위기 앞에 모두가 일어나서 대한민국 목사님들 다 일어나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라바산달라리아 라바세 아버지여 기름 부어주세요. 내가 의인 10명을 찾노라. 내가 의인 10명을 찾노라. 여호와여 여호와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 역사할 줄 믿습니다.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In the name of Jesus, by the blood of Jesus. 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Heal those who are sick in the name of Jesus. Oh, let them heal those who are sick. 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절망하고 좌절하고 마음이 우울한 마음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두 우울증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방에 갇혀서 아버지 하나님의 삶에 갇혀서 아버지 사는 그런 자가 아니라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여호와의 courage, let them courage those who are discouraged. 여호와여 여호와여 절망하는 자들 일어날지어다. 우리 아버지 초등학생들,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2030 많은 젊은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일에 아버지 목사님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때를 위하여 내가 너를 불렀다 했사오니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라바산달러리아 라바산달러리아. 오늘도 밤을 새워 기도해도 지치지 않는 기도의 능력들이 임할지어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내일 2월 1월 마지막 주 예배 마치고 또 2월달을 넘어갑니다. 세월이 참으로 빨리 지나갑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세월을 아끼라. 여호와여 세월을 아끼라. 모든 기회마다 여호와여 그 기회를 사용할 수 있도록 그저 앉아있는 자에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자, 순종하는 자, 주의 말씀 붙잡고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중독되지 않도록, 세상의 감정이 노출되지 않도록 여호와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진리를 쫓아가며 사명을 쫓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사야 40장 30절, 아버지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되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아버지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심으로 올라감 같을 것이라 했사오니 여호와여 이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도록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지게 하시고 시장경제가 지켜지게 하시고 한미동맹이 지켜질 뿐만 아니라 기독교 신앙 안에서 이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생명이 충만할 수 있도록 생명이 충만한 계절, 여호와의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겨울을 뚫고 봄이 다가오는데 주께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에 계절의 봄만이 아니라 영적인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과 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나라가 살아날지어다. 살아날지어다. 역사하소서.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집회를 준비하고 돕는 우리 모든 경찰 형제들, 우리 경찰 아버지 정보관님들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연합하여 이 나라 지킬 수 있도록 우리 경찰관님들, 또 우리 많은 군인들, 또 우리 대한민국 수많은 아버지 교수님들, 많은 일꾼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Korea Generation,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국회 기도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는 연약하지만 기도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2022년도 갑절의 믿음이 회복될 지어다. 믿음이 역사하느니라 했사오니 믿음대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많은 청년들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사오니 더 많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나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반드시 역사할 줄 믿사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이루하심과 내주하심이 하나님이 지극히 사랑하시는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애국 목사님들, 우리 정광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종들 머리 위에, 또 우리 많은 청년들 위에, 또 한국의 수많은 영적 지도자, 또 아버지 믿음의 모든 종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영광의 박수 하겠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담했으나 그는 서로 불가능한 피해를 이끌었습니다.